서대문 신라스테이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럭스 트윈, 예약 사이트에서 봤던 것보다는 룸 자체가 좀 작아 보이긴 합니다. 전체적인 모습이고요. 네. 테레비 사이즈. 오, view는 네. 원래 이런 twin bed면은 단자가 두 개인데 하나밖에 없고요. 이쪽에 이제 충전 단자가. 이건 저희 거고요. 설탕하고 그다음에 종이컵이 비닐에 싸져 있습니다. 물은 무료라고 하던데 계속 주는 건가? 자, 물이랑 이 밑에 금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예. 화장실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욕조 있는데 조금 작아 보이는데 괜찮아 보입니다. 바로 옆에 변기, 세면대, 수건은 큰 거 두 개, 발수건 작은 거 두 개 있습니다. 바디로션, 바디워시, 컨디셔너, 샴푸, 그다음에 여기 있는 게 칫솔하고 있는데 유상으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어메니티 유상. 칫솔 치약 사용 시 1,000원이 부과됩니다. 예, 신라스테이답게 조금 비즈니스 호텔 같은 느낌이 든다.
주차입니다. 주차는 1박에 5,000원입니다. 2박 하면 10,000원입니다. 중간에 출차를 하게 되면 5,000원이 추가로 부담되는데 발렛 비용인 듯 합니다. 키오스크에 출차 사증 정산하면 요원분들이 출차해 주십니다. 조식 먹기 전에 러닝 사뿐하게 뛰어줍니다.
와, 주방이 이런. 나 녹차 와플 맛있겠다, 야. 난 여기서 너 그거 해야 돼.
조식입니다. 인당 26,000원이며 예약 사이트에서 인당 10,000원 정도로 결제했습니다. 종류가 많지 않고 작은 편이지만 가지수에 비해 음식들이 맛있어서 만족하며 먹었습니다. 신라스테이 서대문, 다음에 서울 갈 일 있으면 다시 가보고 싶습니다. 끝!